힘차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친미친일 파쇼전 윤석열 타도하자. 북침전쟁 획책하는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윤석열은 총선을 앞두고 민생을 운운하며 파쇼 권력 연장에 발악하고 있습니다. 최근 윤석열은 전남의 한 초등학교에서 민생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늘봄학교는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국가적 과제이고 국가 돌봄 체계가 확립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떠들었지만 말과는 달리 현재의 돌봄 정책은 교사도 학생도 전혀 돌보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교내 공간 확보도 인력 채용도 이루어지지 않아 교사들이 자신의 노동력을 갈아 겨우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현실은 무시 내뱉음으로써 윤석열의 반민중성은 또 한 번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지난해 윤석열은 간호사들의 절실한 외침이 담긴 간호법도 거부했습니다. 하지만 정국내가 훤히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윤석열을 비롯한 파쇼 무리들은 우리 민중의 피로써 일궈낸 민주주의를 부정하고 희, 희대의 파쇼 악법, 국가보안법을 휘두르며 진보 세력과 우리 민중을 탄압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제국주의 미국이 든든한 뒷배가 되어주기 때문입니다. 미국은 윤석열의 대한민국이 미국의 가장 가까운 동맹국이자 전 세계 민주주의 수호를 위해 가장 노력하는 활기찬 민주주의 국가라며 파쇼 독재자 윤석열을 두둔하고 있습니다. 친미 주구 윤석열과 미제국주의가 우리 민중을 착취하고 억압할수록 우리 민중은 더욱 윤석열 타도와 미제 침략 세력 척결을 위한 투쟁에 나서게 될 것입니다. 민중의 고열을 빨아먹으며 온갖 권력을 누리는 세력들은 민중의 준엄한 심판 아래 그 명을 다할 것입니다. 반미 반윤석열 투쟁의 총궐기에 윤석열을 끝장내고 민중을 위한 민주주의를 실현합시다. 윤석열 타도, 제국주의 타도의 한길에서 민중민주당이 언제나 앞선, 언제나 앞장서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투쟁!